자, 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제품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소니의 zv-E one을 제가 사왔습니다. body kit이고 하나는 렌즈 kit입니다. Body kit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구만 원 정도 되고, 렌즈 kit 같은 경우에는 삼백십구만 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고요. 자, 그래서 일단 unboxing부터 진행을 하면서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면, 자, 이렇게 열면 하얀색의 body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랩, 배터리, 이렇게 hot shoe 마이크가 있습니다. 어, 박스에 뭐 별거 없고요. 자, 이렇게 body와 스트랩, 배터리, shoe, windscreen, 그리고 설명서밖에 없고요. 일단 body kit은 이렇고, 렌즈 kit 같은 경우에는 렌즈, 이것도 배터리겠죠? 배터리 에프제트 백 배터리고요. Windscreen 검은색입니다. 검은색 body는 검은색으로 windscreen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트랩, 뭐 렌즈 kit은 body kit이랑 똑같이 렌즈만 붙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외관부터 먼저 설명드리자면, 일단은 자, 하얀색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ZV 외형에 거의 비슷하게 생겼고요. 옆면 부분이 살짝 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커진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단부터 보시면 이렇게 수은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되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뭐 photo, 영상, 그리고 에스엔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다이얼도 있고, REC 버튼이 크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Jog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에프엑스나 ZV 시리즈에 있는 이렇게 줌 레버도 앞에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function key, 이거 배경 흐림 그런 function key거든요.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다이얼이 하나밖에 없어요. 대부분 이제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앞에도 있고 왼쪽에 있고 뒤쪽에 이 방향에 하나 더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이얼이 하나 있고 function key 두 개, 기본적인 이제 다이얼 패드가 있고, 이렇게 preview, 휴지통 이렇게 있습니다. 어, function key 같은 경우에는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삼백만 원 정도의 카메라인데 이렇게 function key가 조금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제 캡을 여시면 이렇게 full frame 센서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ZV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거의 crop 센서로 되어 있는데, crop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일 대 일 점 오나 일 대 일 점 육을 crop 센서라고 하는데, 이제 full frame 센서 같은 경우에는 저조도에서 깨끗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full frame 카메라를 많이 선호하시는데요. 이 ZV 시리즈도 이렇게 full frame이 들어갔다는 점이 가장 혁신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센서가 에스쓰리랑 에프엑스쓰리에 들어갔던 그 full frame 센서라고 해서 아이에이에프 tracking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잘 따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에프제트 백 배터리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삼 점 오 파이의 단자가 있고 밑에를 여시면 에스디카드 들어가는 소켓이 하나 있습니다. 그 a seven M four 같은 경우에가 약간 이 가격대랑 비슷한데 dual slot으로 되어 있는데 이 카메라는 싱글 슬롯으로 되어 있는 단점이 하나 있죠. 그리고 가장 큰 단점 하나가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예요. 그 엠 쓰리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가 진짜 많이 망가지거든요. 거의 일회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거의 소비템으로 많이 얘기하는데 이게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만 아니면 진짜 좋은 어, 바디인데 엠포와 급을 나누는 것 같습니다. 화면을 열어보시면 새로운 기능이 추가됐는데요. 자, 인터페이스를 보시면 양쪽에 이렇게 아이콘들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바로 볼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진짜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카메라만 가지고 있는 부분이 이렇게 마이크 방향성이 있거든요. 마이크 방향성을 정면, 후면, 측면 자동으로 바꿀 수 있는데 내가 앞에서 얘기하고 있으면 정면, 뒤에서 얘기하고 있다면 후면으로 하면 되는 거고, 시네톤이라고 생겼어요. 렌즈를 일단 껴서 위아래가 이렇게 잘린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시네마틱한 비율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업그레이드 됐고 여기 내가 원하는 컬러 톤으로 바꿀 수가 있는 부분이고, 이 매뉴얼 또한 이렇게 fx3 마냥 첫 화면에 메뉴 select가 바뀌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Function 메뉴키에서 볼 수가 있는데 피피 값도 에프 십일 S 시네톤도 같이 가지고 있어서 소니 카메라 타 기종이랑 같이 쓰기가 좋고요. 포케이 지금은 육십 프레임까지만 지원을 하지만 나중에는 업데이트 됐었을 경우에는 백이십 프레임까지도 지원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사둘드 십 비트에 이백 메가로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설정도 있어가지고 아 뭐 에프엑스 쓰리랑 에스 쓰리랑 똑같은 기능을 하고 있죠. 또 로그 촬영에서는 flexible 아이에스오밖에 없어요. fx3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아이 모드가 있지만 이거는 flexible 아이에스오 모드라고 이렇게 끼시면 S-Log가 바로 적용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바뀐 것 중에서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타임랩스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타임랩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진을 찍어서 타임랩스 걸고 나중에 프리미어 같은 데에서 저희가 따로 설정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과정이 없이 바로 영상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기능이에요. 이게 파나소닉 같은 경우에는 있는 기능이었지만 소니에서는 이 카메라가 처음으로 들어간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렌즈 보정으로 들어가셔서 breathing 보정, 이 breathing 보정은 되는 렌즈가 있는데 일단 되는 렌즈로 자 일단 되는 렌즈로 제가 가져왔는데 바디 <laughs> 렌즈가 너무 커서 바디가 너무 조그매 보이긴 하는데 breathing 보정을 끄면 이제 그 포커스 이동하면서 이제 전체적인 화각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breathing 보정을 키면 이렇게 이제 포커스를 돌렸을 때 그 시네마 렌즈 같이 이제 화각이 변하지 않고 원래 화각으로 촬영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들어가 있고요. 촬영 설정에 가보시면 이제 촬영에서 촬영 십이 번 촬영 설정에 들어가시면 제품 리뷰용 설정이라고 있어요. 이 부분에서 켬을 누르시면 렌즈와 가장 가까운 피사체를 먼저 잡는 기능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걸 키면은 리뷰를 했었을 때 손으로 같이 갖다 대지 않고도 바로 포커스를 잡을 수 있는 기능을 말하고요. 배경 흐림 설정을 이게 꽤 크게라고 있는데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여기 배경 흐림 설정이 있어요. 눌러주시면 이제 뒤에 부분이 좀 더 F값보다는 훨씬 더 더 날아갈 수 있게 소프트웨어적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에프엑스 쓰리나 에스 쓰리에 안 들어간 기능 중에 가장 꿀 기능이 바로 이 색상 색조에 들어가시면 소프트 스킨 효과라는 게 있어요. 이게 있고 없고가 저는 사용해 보니까 좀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이게 여자 같은 경우에는 중으로 놓으면 훨씬 더 이쁘게 나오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로우로 놓으면 좀 더 자연스러운 피부 결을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라이브나 바로 보정이 안 되는 그런 촬영을 했었을 때 저는 엠포를 들고 다녔었는데 이원도 들고 다닐 수 있게 되는 바디입니다. 그리고 포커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식 상대에 사람이 있고 그 알 파이브에 들어간 기능이거든요. 이렇게 에이아이로 이제 피사체를 인식하는 부분, 같은 센서지만 소프트웨어로 좀 더 에이에프를 빠르고 정확하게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기능 중에서는 다 넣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초점 맵도 있어서 초점 맵을 키시면 가까이 있는 부분에서는 이렇게 빨갛게 뜨고 뭐 멀리 있는 부분은 이렇게 파랗게 뜨는데, 엠포에 들어간 기능인데 여기 이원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스트리밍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케이 삼십 피까지 가능하거든요. 원래는 엠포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십오 피밖에 안 됐었는데 이번에 이제 출력 해상도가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바뀌었어요. 캡처보드 없이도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자, 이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앞에 탈리 램프가 있어요. 브이로그용답게 이렇게 내가 앞에서 화면을 촬영하면서 촬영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이렇게 빨간불이 켜지거든요. 없고 없고가 이제 브이로그나 이제 영상을 찍을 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거 하나도 엄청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이는 게 지금 에스 쓰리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원입니다. 자, 이렇게 위에서 보셨을 때도 느낌이 다르죠. 가로 부분이 일 센티미터 정도 좀 더 길고 그립 쪽이 좀 더 앞으로 나와 있고, 옆면도 풀 에이치디엠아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폭도 조금 더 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비슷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이원이 좀 더 작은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들고 다녔을 때도 더 들고 다니기 쉬운 바디입니다. 뷰파인더 떼고 보시면 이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파 시리즈가 좀 더 위에 있는 상위 라인이기 때문에 좀 더 크고 가격도 비싸지만 똑같은 이제 센서에 이 에스 쓰리보다 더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을 써보고 저렴하더라도 가장 최신형이 좋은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이원이 좀 더 좋다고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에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발열이 안 뜨지만 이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케이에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촬영하면은 발열이 뜬다고 하더라고요. 자, 오늘 이렇게 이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 봤는데요. 뭐 이거를 찍었을 때 어떻게 나오냐, 에이에프를 비교하느냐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이미 에스쓰리를 사용하시고 엠포를 사용하시고 에프엑스쓰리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뭐 이미지 퀄리티에 대한 비교는 딱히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이미 다 알고 계신다고 생각이 들고, 그냥 기능이 어떤 게 들어가 있고 좀 더 어떻게 사용자 입장에서 더 좋은 소프트웨어가 들어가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만 조금 더 중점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이제 구매를 했으니까 좀 더 많이 사용을 해보고 이거에 대해서 뭐 느낀 점이나 후기를 한 번 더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 하얀색이 생각보다 저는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색깔 자체가 약간 스노우 화이트 그런 느낌이라서 만약에 이거 두 개를 구매하시려고 생각을 하시고 약간 여성분이거나 그러니까 one body로만 가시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솔직히 검은색은 그냥 검은색은 좀 그래요. 검은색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게 막 이쁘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하얀색은 이 하얀색 진짜 이쁜 것 같아요.